이를 기반으로 해서 해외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여 미개척 분야인 brick MOC에서 선도적 기업이 되고자 준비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레고 brick 기술을 기반으로 상품을 개발하는 미라클입니다. 미라클은 brick을 활용한 다양한 제품을 판매까지 하는 회사입니다. 캐릭터 개발, 제품 생산, 온라인 판매까지 모든 과정을 미라클이 직접 하고 있습니다. 2020년에 사업을 시작한 미라클은 레고 시장의 틈새 부분인 MOC 장르를 사업화하여 일반 소비자 및 기업과 관공서 등의 공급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2021년에는 인천콘텐츠코리아랩의 부스트업 프로젝트에 선정되어 시제품 개발과 마케팅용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을 받았으며 2022년을 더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미라클의 향후 목표는 3D 프린팅 기술을 활용한 금형 제품을 직접 생산하여 독보적인 캐릭터 상품을 개발하는 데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해서 해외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여 미개척 분야인 brick MOC에서 선도적 기업이 되고자 준비 중입니다. 감사합니다.